고민이 있으신가요?
고민이 있죠. 있어봐라. 은별아! 은별아!
어?
일로 와봐봐.
왜?
일로 앉아봐. 회의! 회의! 오기 전에 회의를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응? 앉아봐.
뭔 회의?
일단 오면 알지?
몇 시에 와?
다섯 시 오십 분 도착이야.
어, 그럼 몇 시에 출발해야 돼?
여기서 한 두 시간 반 전에 출발하면 되지 않을까? 우리가 맨날 늦게 가가지고 나와서 기다리니까.
알겠어.
그러니까 오늘은 특별히 나가는 거니까. 아, 긴장돼. <laughs> 시아버지 한 분 오시는 것 같아, 그지?
어.
응.
불안한 느낌? 어, 가족한테 시아버지라고 좀 별명이 있어요.
드디어 오늘 옵니다. 우리 아들이. 아들인데 어머니 같기도 하고 지나가는 아줌마 같기도 하고 다양한 성격을 가진 놈이 옵니다. 잔소리하는 분위기 좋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면서 두렵기도 하고 결혼하기 전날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빠가 기분 나빠하거나 심기가 불편할 게 뭐가 있을까?
아, 밥그릇.
개밥그릇?
아니, 내 밥그릇. <laughs>
<laughs> 네 밥그릇 잘 챙기라고?
어.
내가 너 저 방을 줘서 오빠가 오자마자 엄마 이거 내, 이 방 내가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뭐라 그러지? <laughs> 그리고 통행금지 아홉 시로 미룬 건 어떡하지?
오빠도 그 시간 많이 나가잖아.
그러면 오빠가 나가 있을 때 너도 나가면 되지.
나도 나가면 되지.
<laughs> 그렇지.
<laughs>
그걸 잘 지켜야 돼.
어.
이게 박자가 잘 맞아야 돼. 엇박자면 완전 끝나.
응.
내가 너만 해준 거잖아. 안 그래도 네가 특혜 받는다고 뭐라 그러는데 오빠 있는 동안만 좀 힘들어도.
난 그냥 방을 좀 치워놓을래.
왜 오빠 잔소리 할까 봐?
어, <laughs> 그러고 오니까 그냥 방을 치워야 될 것 같아.
빨리빨리 하자.
난 내 방 치운.
너 네 방 치운다고? 어, 알았어. 오 분 뒤에 출발하자.
아,
자, 된장. 음. 제가 위에 얹어놓는 거네요? 가방에 다 가방에 다 넣는 거구나. <laughs> 가자.
여기도. 아, 맨날 이렇게 입고 다녔잖아.
긴 바지 없어?
더워. 음, 가끔씩은 제가 나갈 때 오빠가 의상 뭐 입었는지 확인하고 좀 괜찮은지 어쩔 때 확인을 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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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자. 은별아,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마음이 바빠졌어. 은별 뛰어.
알겠어.
발 털고. 발 털고. 오케이. 차 진짜 막힌다.
몇 시에 도착이야?
다섯 시 오십 분. 계속 빨갛구나. 끝이 없이 빨갛구나.
사람 너무, 아, 차 너무 막혀.
그지?
어.
아, 어, 일찍 나왔는데 이렇게 막히면 도착도 제대로 못하고 또 늦어가지고 혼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했어.
시간이 점점 다가오니까 뭔가 되게 막 갑작스러웠어요. 아, 나 어떡해.
엄마가 도와줄까?
아,
우리 맞게 온 거 맞아? 타이페이, 베이징, 사이판. 은별아, 영칠이 봐봐. 어? 공칠이 편이거든? 고맙죠. <laughs> 늦게 오니까 고맙죠, 오히려. 왜냐면 한숨 돌릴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잖아요. 이 아저씨는 아닙니다. <laughs> 어, 왔다! 오빠들! 어, 왔다! 오빠들! 오빠 왔다! 오빠 왔다! <laughs> 미안해. 너무 크게 얘기했나 봐요. 딸이 놀랬어요.
아,
멋진데? 멋진데? 왔어!
아이, 아이, 아이.
안녕하세요. 저는 개그우먼 이성미 씨 아들 조은기라고 합니다. 잠깐 일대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이- 잠깐 한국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방학 때여가지고 들어온 거죠?
아, 저희 아들은 일해요.
아,
일하고 학교 지금 휴학하고 돈 벌고 있거든요.
어, 어.
그 걔 엄마가 돈을 안 줘갖고 생활
제가 한국에 있는 동안 저의 무기인 잔소리로 무기인 잔소리로 집안 분위기를 백팔십 도 바꿔버리겠습니다.
없다.
어, 박보영. 알았어, 알았어. 어, 박보영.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야.
시작했어. 시작했어.
자, 어디, 어디로 가? 오빠 머리.
가야지.
야, 머리.
아니, 지금 사람들이 너무 민폐 아니야? 민폐 아니야?
아, 괜찮아. 네가 밀어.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 지금.
월, 원래, 원래 많더라고.
엄마 잡아.
아, 웃겨. <laughs> 은별이 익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잠깐만, 이거 걸릴 거라고.
안 걸린다고.
오빠, 오빠, 나 인스타그램에 저 엄마가뭐길래 자주 보는 팬 있는데요.
편해. 어? 아,
<laughs> 혹시 팔로우 그거 허락해 줄 수 있나요? <laughs> 그렇게 문자가 왔어.
너는 연예인이 아니니까 행동 똑바로 하고 다녀라. 아, 행동 똑바로 하고 다녀라.
몰라. 아, 나 여기 옷이 너무 늘어나.
어, 그러니까 입었는데 많이 늘어났네.
너 오늘 왜 짧은 바지 안 입고 왔어?
아니, 남자애들 만나러 갈 때 오빠가 싫어하잖아.
남자애들 만나러 갈 때 짧은 바지 입고 갔어?
아니.
너 진짜 청학동 한번 갈래? 너 진짜 청학동 한번 갈래?
아니.
이제 너가 만약에 행동을 좀, 너가 뭐 그럴 애는 아니지만 하면 이제 넌 바로 삭발이지. 내가 지금 와 있는데. 바로 삭발이지. 내가 지금 와 있는데. 못 나가 너. 은별아, 너 남자친구 있니?
응? 없어.
있네.
없어.
없어.
진짜 없어?
응.
어.
너 저번에도 없다 그러고 있었잖아.
잠깐 있었잖아.
어떻게 그걸 나한테 얘기 안 할 수가 있어?
없었다가 네가 물어볼 때 다시 없어졌어. 있었다가.
너 그때 화상 세팅하는 거 보니까
아, 걔네들은 그냥 친구야. 멀리 떨어져 있는.
이제 연락 그 정도 했으면 됐어. 이제 하지 마. 그 정도 했으면 됐어. 이제 하지 마.
내비도 캐나다 있는 애들.
음, 내비둘게. 아니, 신경 안 써 이제.
음.
나 대인배야.
나 이런 사람이야.
대인배야.
아, 다시 세- 시작했구나. 예전에 그냥 조금이라도 원하, 왠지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그걸 딱 집어가지고 뭐라고 하잖아요.
너 직업은 내가 정할 거야.
뭐라고?
선교사 아니면 스님 정해. <laughs> 더 내가 은비방 쓰면 안 돼?
어,
지금 장남이 왔는데.
근데 그 방 싹 옮기려면 너무 힘들어.
은별아,
응.
네가 써.
준비해. 준비해. 저는 나이 차이가 여덟 살이 나고 열두 살이 나는데 애들은 좀 되게 프리하게 자랐어요. 저는 되게 엄격하게 교육을 받, 받고 자랐고 그렇게 자라다 보니까 이게 안 돼서 좀 강하게 제가 저도 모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용나라의 왕이었었죠.
어, 어떤 욕을 그렇게 주로 하셨나요?
이런 개새끼 아주 패죽을라 이 새끼 어디 가서 이런 개 진달래 같은 새끼 벼룩이 간을 내먹어 이 썩을 놈아부터 해서 어느 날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이 말한 대로 된다 그러잖아요. 내가 말한 대로 아들이 되면 저 애들은 미친 개가 돼 있어야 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빨리 들어가.
야!
강아지 때문에.
아빠는 야! 너 여기다 두고 가는 거지?
아, 잠깐, 아니, 똘똘이 잡아야 돼, 엄마 들어오려면.
아, 알았어. 해피야. 해피!
알았어, 알았어.
라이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라이거!
들어가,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라이거! 라이거! 어!
아이고, 좋아. 옷 정리해.
라이거! 라이거!
해피, 해피도 예뻐해줘야지.
형이야, 형!
알았어, 알았어.
라이거!
알았어, 알았어. 밥하자, 밥하자. 밥하자, 밥하자.
꼭 먹고 싶다라는 게 있을. 아, 청국장.
청국장 먹고 싶다 그랬어요. 예, 찌개하고 밥하고.
아. 음.
예.
아, 반밥.
예. 요새 가을이라.
음.
네. 너무 까기 힘든데.
은별아! 은별아!
이거 너 방에 갖다 놔, 은별아.
이거 잠깐만 엄마한테 물어볼래.
엄마한테 뭐 물어보면 갖다 걸어놓으면 되지.
아니, 여기다 놓을 데가 없어. 있나?
은별아.
나 잠깐 여기.
너 이름 많이 부르게 하지 마라, 너. 너 이름 많이 부르게 하지 마라, 너.
오, 군대가 이보다 더 무서울 수 있을까요? <laughs>
저도 같이 보면서 긴장이 되네요.
조똥별.
잠깐만.
옷걸이 가져와, 은별아. 가서.
어?
옷걸이.
조은별, 조은별.
어?
은별아!
어?
잠깐만 와볼래?
어, 잠깐만.
가서 오빠 물 한 잔 갖다 줘.
응. <laughs>
너 이제 컵에 물을 따르는 걸로 마음의 마음을 알 수 있대. 너 지금 오빠 별로 안 좋아하는 거야.
아니야. 물이 별로 없어서 그래. 더 줘?
응, 더 가져와.
그냥 물 준다?
어, 그냥 물 가져와.
은별아!
왜?
은별아!
왜?
엄마한테 쓰레기통 어디냐고 물어봐봐.
엄마, 쓰레기통 어디 있어?
쓰레기통 엄마 방에 있는 거 갖다 줘.
쓰레기통 가져와, 은별아.
알겠어.
그리고 오빠 그때 충전기 놓고 한 거 너 쓰고 있어?
뭔 충전기?
핸드폰.
아니? 아, 오빠가 동생 되면 저도 오빠한테 모든 걸 다 시킬 거예요. <laughs> 그냥 별거 다 시킬 거예요. <laughs>
뭐가 없으면 없어지면 무조건 동생.
일단 에, 에, 동생한테.
우리도 그러네요.
<laughs> 다 똑같아요, 집이.
비슷하네요. 예.
잘 못 잡는데.
그래, 아무렇게나 해봐.
아니, 잘 잡았어.
너 근데 어떻게 내일 오빠 왔는데 진짜 친구들 만날 생각을 했냐?
아니, 저녁은 같이 먹는다고 생각은 했지.
친구 누구 만나는데?
오빠 이름 모를걸? 제나 브라이언 토마스. 제나 브라이언 토마스.
브라이언. 한국 이름 뭐야 다 셋이?
채연이, 어, 용기. <laughs> 그리고 걔 새 학생이라서 한국 이름 모르는데? 병수?
병수? 여자야? 병수? 여자야?
아니?
하, 이게 오빠 왔는데 남자를 만나러 가고.
아니, 남자 아니야.
병수가 남자라며.
병수 박 토마스.
응?
토마스가 남자지. 브라이언이랑 제나도 만나는데.
이 대 이야?
어.
이 대 이야?
어. <laughs> 왜? 아니, 그런 게 아니야.
너 지금 짝 맞춰서 놀러 다니는 너 지금 짝 맞춰서 놀러 다니는
아니, 그런 게 아니야, 진짜로. 아니, 그런 게 아니야, 진짜로. 진짜 그런 거 아니야.
너 씨, 엄마가 열심히 쇠가 빠지게 일해가지고 돈 벌어서 먹여줬더니 지금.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아니, 진짜 아니야.
여자친구는 아직 없어요?
여자친구 없어요.
음. 생겨야 잔소리가 좀 집에 줄 텐데.
아, 근데 미안해요. 여자친구가 누가 될지. <laughs> 예.
아니, 오빠는 남자친구 사귀는 건 괜찮은데 좀 이렇게 좀 반듯하고 좀 이렇게 성실한 이렇게 착한 이미지가 좋아, 오빠는.
착해야 돼, 어.
윤기야, 조은기, 조은기.
어?
어? 여기 왔어?
아, 아빠 왔어?
아빠 다 왔어?
어, 형,
어.
은기 보자마자 너 정말 잘 왔다 이렇게 한 거는 좀 친구 같은 그런 아들이고요. 또 어떨 때는 좀 어른스러운 그런 아들 같기도 하고 든든할 것 같아요. 은기가 와서. 음.
뭐야?
응? 오빠가 좋아하는 치킨. 야, 응.
어, 배가 배가 더 나온 것 같아.
응. 너 좀 멋있어졌네?
어?
나 바빠서 못 나가.
아,
아, 또 한강치킨에서 왔구나.
응.
한강치킨 먹자.
뭐야?
아,
아, 또 한강치킨에서 왔구나.
응.
한강치킨 먹자.
아, 닭 먹지 마. 야, 닭 먹지 마.
어, 닭 안 먹을게, 안 먹을게.
왜 닭을 사왔어?
아니, 내가 좋아하니까 사지.
아, 은기 좋아하는.
아니, 밥 먹고 나중에 시켜 먹어도 되는데.
어,
그래, 엄마가 밥하는데 이거 나중에 먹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어디서 샀어?
밥하고
아, 저럴
그래요.
있는데.
이럴
때 진 빠져요.
저럴 때 되게 속상해.
맞아.
그죠?
예.
불쌍한 아빠는 또 좋은 마음으로 했는데 예.
잘 사왔는데. 에, 우리는 그래,
해주고 욕먹는.
전혀.
<laughs>
맞아.
밥하니까 나중에 먹어. 엄마가 성의가 있지.
은별아, 엄마 여기 이 그릇 좀 넣어줄래?
어? 엄마, 물 없는데 어떡해?
응? 물 저기 있는데 좀 네가 나가야 되는데. 전화는 얼마 안 걸려갔어요. 한 시간 반밖에. 가야 되는데.
배고픈데 왜 치킨 조금 먹으면 안 되나?
치킨 어디? 치킨 어디? 그걸 여기 가져와서 먹어. 엄마 안 보이게.
어?
엄마 안 보이게 먹어. 엄마 이거 열심히 했는데.
같아. 저 뒤에 주전자 좀 주시면.
야, 누가 왜 안 가? 응?
언제 컴백인데?
분위기상 이제 은기가 좀 분위기를 주도하고 하니까 그냥 서열 일 위라고, 일 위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이거 왜
어, 나 지금 여기 강아지들 밥
밥, 밥그릇이 세 개밖에 없는데?
먼저 먹어.
은별아?
너 전 주셔가지고
몇 개야 지금 이거?
가게 시장 아줌마가 전 주셨어.
아, 그거 은별이 사온 거?
은별이 산 것도 놔야 되고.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엄마 그런 거 하지 마.
배고파서.
그런 거 하지 마.
아, 또 뭐야? 배가 고파도. 열받지?
당연히 열받지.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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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잘 먹겠습니다.
먹고 다 먹어.
잘
응?
아,
먹겠습니다.
응.
엄마가 음.
이렇게 많이 했어.
많이 했지? 너 온다고 흥분해가지고. 괜찮다.
맛있어 보이는데 딱 색깔이?
응.
나도 좀 해. 음, <clears throat> 어, 맛있다. 어, 맛있다.
아, 빨리 먹어. 그럼 부끄러운 얘기 하지 말고 빨리 먹어.
알았어.
그리고
감동이었어요. 저는 맛있다 하니 다음엔 더 맛있는 걸 해주고 싶어요. 여자들은 그런 게 있잖아요. 왜.
이거.
나 먹을게.
은별이 알아서 먹어.
그 얘기를 할 때,
먼저 놓을까?
아, 이번에 그 같이 사는 형, 아빠 좀, 아빠 좀 이대로면은 내가 봤을 때, 이대로면은 내가 봤을 때,
나 좀 빠진 거야. 그래도 한 삼 킬로그램.
아, 다음 올림픽 때, 아, 다음 올림픽 때, 아, 좀 심한데?
배를 간 거, 배를 간 거 같지 않아? 와, 나 배가 이렇게 나온지 몰랐어.
아, 티비보다 더 심한데?
아니, 내가 운동을 못해서 그래. 요즘 너무 일이 많잖아. 거의 좀 뱃살 빼야 된다고 하면서 이리저리 이제 지금 뭐 다니자고 할 것 같아요. 네.
다음 올림픽 때 역도 나가도 되겠어, 이 정도면.
아,
배가.
한국에 두 달 동안 있으면서 뭐 할 거야?
그 같이 사는 형 납품하는 거 한국에 도와줘야 돼가지고.
그리고
하고 이제 뭐 이것저것 하려고 그랬지. 아빠 일 안 필요해? 일 안 필요해? 적게 받고 많이 해줄 수 있는데, 많이 해줄 수 있는데.
됐어? 됐어? 엄마나 좀 도와줘.
은별이 먹어야지 이거.
나 먹을게.
자, 오빠 그거 줘. 자, 오빠 그거 줘. 은별이, 자, 오빠 그거 줘.
아, 은별아.
짜?
아, 은별아.
아, 아빠 먹어.
아, 됐어. 먹어.
원래 안 그러셨죠?
원래 저런 거 안 하는데 오빠가 하니까 뭐래도 해야 되는데 뭐 없을까 했는데 삼치가 있으니까 얼른 이렇게 주는 것 같아.
예. 예. 음. 딱 먹었는데 까시면 어떡해. <laughs>
근데 너
맛있지?
은별이 통금 시간 몇 시라고 지금? 은별이 통금 시간 몇 시라고 지금?
아홉 시로 미룬 거 어떡하지? 내가 너만 해준 거잖아. 안 그래도 네가 특혜 받는다고 뭐라 그러는데.
은별이 통금 시간 몇 시라고 지금?
여덟 시 반.
여덟 시 반?
응. 여덟 시 반.
여덟 시 반?
응. 근데 아홉 시까지는 좀 이렇게 널널하게 해주려고. 근데 아홉 시까지는 좀 이렇게 널널하게 해주려고. 왜?
여덟 시를 줄여. 여덟 시를 줄여.
왜?
여덟 시를 줄여야지. 주말에는 뭐 늦게 돌아와도 되는데 평일에는 일찍 돌아와야지.
일찍 들어와.
얘 일찍 들어와. 평일에는.
가끔 뭐 친구들 만날 때나 그러지 뭐.
음.
평상시에는 일찍 들어오잖아.
근데 너도 애들 데리고 많이 집에 왔잖아.
근데 얘는 남자애들이랑 같이 노니까 그렇지.
아니야, 남자애들 없어.
아니야.
남자애들 아니야.
내가 내일, 내가 내일 제나, 브라이언, 토마스랑.
그래. 걔나 있잖아.
아, 테마, 토마스가 여자였어? 오빠 왔는데.
내가 허락했어.
그래도 내가 혼자 있는 건 아니잖아, 남자랑.
아니, 남자를. 아니, 나는 괜찮, 친구를 만나는 건 나는 되게 좋은데 오빠가 왔는데 그 다음날 바로 나간다는 게 난 좀 섭섭하다.
응.
그럼 몇 시에 온다고 내일? 근데 어, 아빠도 내일 나가고 엄마랑 나밖에 없네 그러면?
너랑 나랑 놀자.
그래.
엄마 저번 주에도 집에 혼자 있었어.
집에 혼자 있었어?
응.
너 뭐 했어? 엄마 혼자 있는데.
바로 봤어. <laughs>
아, 너 연예인 보러 왔구나.
바로한테 엄마가 밀렸어.
야, 다 먹었으면 일어나. 그 설거지.
<laughs> 야, 애 밥 다 아직 안 먹었어. 이거 고기 은별아 더 먹어.
응.
엄마가 넉넉하게 했어.
엄마 집에서 혼자 뭐 했어?
나?
응.
집에서? 정리했지. <laughs> 여름 옷 집어넣고 가을 옷 꺼냈지.
하...
왜? 너 온다 그래서 네 방, 네 방 치우고.
엄마, 엄마를 혼자 두면 어떡해.
괜찮아.
잘 먹었습니다. 이거 놓으면 돼?
야, 지금 오빠 다 안 먹었는데 일어난 거야?
어?
야, 지금 오빠 다 안 먹었는데 일어난 거야?
이거 놓으면 돼?
어?
오빠 안 먹었는데 지금 일어난 거야?
잠깐만.
여기 밥그릇 갖다 놨네? 다 먹고?
오빠 잔소리를 들을까 봐.
엄격하게 하는 게 사실 엄마가 힘드니까 많이 하라고 하는 편이죠. 네.
뭐 어떡해?
그거 일단 다 가져와. 그리고 식탁 닦고 숙제해, 은별아.
다 갖고 와. 아, 생선을 그렇게 안 먹었냐?
나 되게 많이 먹었어. 근데 나
아이, 그거 두 토막 내가 은기 먹으라고.
아이고 참 눈물 나는 가족입니다.
내가 안 하고 있으면은 형이 해주지.
그 형이 답답해서 하지.
형이 해주지. 내가 헹굴게.
응. 야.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이렇게 하니까.
괜찮아?
아니.
응. 뭐라고?
아니, 그, 그게 다 된 거야?
어?
다 된 거야 그렇게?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아빠가 아빠 어떤 스타일인지 내가 확인해 본 거야.
아, 야, 아니, 아니.
그럼 이거 줘, 이거 줘. 내가 이걸로 할게, 이걸로 할게.
아니, 아니.
이걸로 해서 이걸로 닦으라는.
응? 힘들어? 힘들어? 됐어 여기 아빠.
은기가 엄마 걱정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은기는 이제 엄마한테 어떤 아들인가요?
저한테요? 아이, 그걸 뭐 어떻게 말로 표현하겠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하는 아이, 그리고 나를 철들게 한 아이, 어른들에게 해준 아이, 세상을 볼 수 있게 해준 아이, 잃은 것보다 얻은 게 더 많은 아이. 음.